Hello everyone. 오늘도 수학하는 타조쌤하고 같이 수업을 한번 해볼까요? 오늘은 열아홉 번째 시간이네요. 오늘은 이 차 방정식에 대한 켤레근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어려운 얘기 아니니까 정리 잘 하셔서 실수하지 않도록 합시다. 자, 오늘 보시면 이 차 방정식에서 여기 보면 이제 써 있어요. 우리가 A, B, C. 여기 계수죠, 계수. 이 계수가 모두 유리수라면, 그러니까 루트 같은 게 없는 거예요. 그죠? 유리수라면 P 플러스 Q 루트 M이 근이라면 P 마이너스 Q 루트 M도 근이다. 이해하셨어요? 여 어디서 튀어나온 얘기예요? 근의 공식. 근데 근의 공식 언제 쓸 수 있다고요? A, B, C라고 하는 이 계수가 실수일 때 쓸 수가 있다고요. 얘가 실수가 되셔야 우리는 근의 공식이 가능하십니다. 됐어요? 당연히 유리수 실수니까. 자, 근데 이 논리가 어떻게 나왔느냐. 우리가 여기 있는 이 차 방정식을 갖다가 근의 공식을 쓰시면 x는 자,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이렇게 진행을 합니다. 맞죠? 그런데 여기 보시면 얘도 유리수고 얘도 유리수예요. 그러니까 루트가 안 생긴다고요. 그럼 루트라는 부분은 분명히 여기서만 생길 거다. 다른 데는 안 생기고. 그래서 이 부분이 여기 보시면 루트 m이다 라고 써놓은 겁니다, 지금. 그러니까 얘가 플러스라고 하는 값이 근이었다면 루트 앞에 마이너스라고 하는 값, 여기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할 때 마이너스 값, 요 값도 근이 됩니다 라는 뜻이세요. 여기서 사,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이거겠죠. 그죠? A, B가 유리수기 때문에, 다시 말하면 여기, 여기는 유리수가 되니까 다른 데는 루트가 안 생긴다. 그러므로 루트 앞에가 근이, 플러스가 근이었다면 마이너스도 근이 됩니다 라는 뜻이라고요. 요걸 약간 확장한 게 이 논리세요. 논리는 똑같습니다. A, B, C가 실수일 때, 자, 마찬가지 얘가 실수일 때 P 플러스 Q I, I, 그죠? 요 I, 루트 마이너스 원이라고 하는 요 앞에가 플러스가 근이었다면 P 마이너스 Q I, I 앞에 마이너스를 붙인 것도 근이 된다. 같은 말이세요. 같은 근의 공식에서 다시 한번 써드리면 x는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이렇게 진행이 될 텐데, 이런 뜻이세요. 여기 여기가 실수입니다. 그러니까 i 같은 게 안 생긴다는 얘기잖아요. 그죠? 그러면 i라는 파트는 여기서 생긴 거다. 여기서. 그러니 i 앞에 플러스 값이 근이었다면 마이너스 값도 근일 거다. 이 논리가 가능한 겁니다. 자, 이 논리는 뭐 때문에 생긴 논리예요? 근의 공식에서 나온 논리예요.
근의 공식이라고 하는 게 언제 쓸 수 있다고요? 계수가 전부 실수일 때. 앞에서 공부 잘 하셨죠? 이런 거 조심하셔야 됩니다. 계수가 실수일 때. 그래서 구분을 한 거예요. A, B, C가 유리수라면 루트 앞에 플러스가 그냥 마이너스가 근일 거다. 왜? 여기, 여기가 유리수니까 루트가 안 생기니까. 여기는 A, B, C라고 하는 값이 실수였다면 i 앞에 있는 근, 플러스가 근이었다면 마이너스 근이 된다. 왜? 이 i란 파트는 분명히 여기서 나왔을 거니까. 이게 논리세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냥 무작정 외우지 마시고 얘가 유리수고 실수라는 이 표현이 굉장히 중요한 거라고요. 이해하셨죠? 어려운 얘기는 아닌데 너무 단순하게 외우시니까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틀리는 문제가 되게 많다고. 조금만 신경 써서 이해를 하고 갑시다. 자, 무슨 얘기인지 이해하셨죠? 자, 그러면 첫 번째 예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까 배운 이제 켤레근이라는 논리를 잘 사용해서 문제를 풀어도 되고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 자, 여기에 한 근이 이 마이너스 i라는 근이 나왔다. 허수가 나왔네. 그죠? 그런데 문제를 쭉 읽어보니까 실수 에이비란 말, 이게 중요하다고요. 아까 우리 얘기했죠? 실수란 말이 나왔다. 그러면 근의 공식이 가능하다. 그러니까 루트 앞에가 플러스가 근이라면 루트 앞에 마이너스도 근일 거다. 그런데 그 루트 앞, 루트 안에가 i가 등장했나 보다. 루트 값에서. 그러니까 음수가 된 거죠, 지금. 그렇다면 여기에 대한 근이 이 플러스 마이너스 i라는 게 근이었으면 플러스도 근일 거다. 이런 논리가 가능하다고요. 그래서 얘를 갖다가 이 차 방정식을, 얘를 근으로 하는 이 차 방정식을 만들어라. 지금 이게 문제인 것 같은데, 선생님 저래도 이 풀이법 몇 번 썼습니다. 얘를 넘겨서 양근을 제곱해버리자고요, 이렇게. 그러면 x제곱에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사 equal to 마이너스 일 돼서 다시 한번 정리 좀 할까요? 이렇게 진행이 되니까 아, a는 마이너스 사가 되고 b는 오가 된다. 따라서 therefore a 플러스 b라고 하는 값은 일이 나오나 보다. 이렇게 푸시면 되지 않을까. 어려운 얘기는 아닌데 너무 단순한 문제예요. 기초적인 문제고. 근데 애들이, 학생들이 너무 이것만 치중하다 보니까 생기는 문제가 많아요. 다음 문제 한번 해볼까요? 자, 이제 두 번째 한번 해봅시다. 에이비가 실수일 때. 자, 이제 이런 표현이 중요하다고요, 우리한테. 그죠? 무슨 얘기 알고 있죠? 에이비가 실수일 때 다음에 대한 이 차 한 근이 일 플러스 i분의 이다. 뭐 아까 배웠던 얘기네요, 지금. 얘를 좀 정리를 하긴 해야 될 것 같고. 그리고 나서 구해보면 A와 B를 구할 수 있을 텐데, 그러면 아까 푼 거랑 똑같은 논리예요. 그죠? 그럴 때 A, B를 두 근으로 하는 A분의 일과 B를 두 근으로 하는 이 차 방정식을 구해봐라. 지금 이게 문제인가 봐요, 지금. 이해했죠? 자, 일 플러스 i분의 이.
이거 정리 좀 할까요? 자, 분모 분자 뭘 곱해야 돼? 일 마이너스 i 켤레 복소수. 이유는 정리를 좀 간단히 해서 분모의 i 좀 지우려고. 그래야 계산이 좀 편하게 되니까 얘를 정리했더니 얘가 이 나오죠? 그리고 얘가 일 플러스 i 나오고 그랬더니 얘가 일 마이너스 i가 나오더라. 아, 그럼 실제 한 근이 일 마이너스 i인데 a, b가 실수랍니다. 그렇다면 다른 한 근은 일 플러스 i도 근이 돼서 결국 두 개의 근이 일 플러스 마이너스 i가 나온다더라. 얘를 아까 배운 것처럼 i만 남겨서 정리시킨 다음에 양변을 제곱하자고요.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일 equal to 마이너스 일. 그래서 정리가 들어갔더니 얘가 이렇게 나오십니다. 아, a는 마이너스 이, b는 이인가 봐요. 그러면 내가 원하는 근은 방, 이 방정식의 근이라고 하는 건 a분의 일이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일 또는 이 집어넣어서 이가 근이구나. 이걸 근으로 하는 이 차 방정식 만들어라가 문제인데 최고차 계수가 이입니다. 그럼 이 앞으로 뺄까요? 그리고 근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 나오기 위해서는 x 플러스 이분의 일 있어야 될 것 같고 이라는 근이 나오기 위해서는 얘가 있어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얘를 좀 정리하는데 이거 곱할까요 먼저? 그래서 전개하면 내가 원하는 답이 나오겠지. 그죠? m 일 차 계수야. 일 마이너스 삼. 아, m 마이너스 삼. n 구하고 싶어요. 상수값이야. 얘랑 얘랑 곱하면 되겠네 이렇게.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값은 뭐예요? 우리가 원하는 값은 m 곱하기 n을 구하랍니다. 그래서 이 값 곱하니까 육이더라. 이렇게 푸시면 되는 문제라고요. 이해할 수 있죠? 자, 세 번째 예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문제를 좀 읽어보시니까 유리수 에이비. 아, 이런 게 중요하다고요. 됐죠? 유리수 에이비에 대해서 다음에 대한 이 차 방정식의 한 근이 있는데 루트가 들어있네요, 이게 지금. 근데 아까 에이비씨는 유리수라고 그랬거든. 신경을 써야 될 것 같아요, 분명히. 이 한 근이 이 플러스 루트 삼이다. 그렇다면 다른 한 근은 얼마냐? 이게 문제인가 봐요. 이해하셨어요? 가장 딱 문제 읽어보니까 포인트가 이거네요. 유리수. 근데 여기 루트가 있단 말이죠. 이해했어요? 선생님 같으면 이렇게 풀 것 같아요. 분명히 베타는 마이너스 이 플러스 루트 삼일 것 같아요. 왜 그런지 설명 한번 해볼까요? 아마 우리가 앞에 배웠던 내용을 정확히 이해를 하고 계신다면 분명히 요 베타 값을 금방 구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이런 게 사실 수학적인 실력이라고. 그냥 대충 외워서 되는 게 아니고. 왜 베타 값이 마이너스 이 플러스 삼이냐? 요거 한번 얘기를 해봅시다. 분명히 이 문제는 학생들로 하여금 이 플러스 루트 삼이 근이면, 야, 루트 앞에가 플러스가 근이면 마이너스도 근이래. 그러니까 다른 한 근은 이 마이너스 삼일 거야 라고 풀어서 틀려라 라고 낸 문제예요.
그러니까 아까 선생님이 처음에 얘기했던 거 있잖아요. 그 논리를 정확히 알고 계시는지 모르고 있는지를 물어본 문제입니다. 자, 근데 이제 선생님이 이 설명을 한번 해볼게요. 왜 베타라는 근이 아니 루트 앞에가 아니라 여기다 마이너스 붙인 게 근인 건지 이해를 한번 해보자고요. 자, 보세요. 에이엑스 제곱 bx 아니다. b 루트 삼비엑스죠. c equal to 영이라는 이 차 방정식이 있어요. 근데 아까도 얘기했지만 중요한 건 a, b, c는 유리수랍니다. 절대 잊으시면 안 돼요. 이 켤레근 얘기는 근의 공식에서 튀어나온 얘기란 말이에요. 근데 근의 공식 우리가 쓰게 되면 자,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prime b prime이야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이런 식에서 분명히 근이 생겨요. 그런데 여기 a, 여기 a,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값들 다 유리수입니다. 유리수. 유리수끼는 더하거나 빼거나 곱하거나 나눠도 유리수기 때문에 분명히 이 값들은 유리수세요. 그런데 루트 삼은 그러면 안 지워진다고 이게. 지워질 리가 없다고요. 그래서 이 루트 삼 여기서 튀어나온 거예요 지금. 이해하시겠어요? 그럼 여기는 어떻게 된 거냐? 루트 삼 말고는 다른 루트가 없다는 얘기잖아. 근데 얘는 안 지워지니까 분명히 이쪽에 얘가 매칭이 돼야 되는 거고 요 자리가 얘가 되셔야 돼요. 물론 얘랑 정리가 되셔야지. 그러니까 아마 상황을 보니까 이 값하고 여기가 b 값하고 이분의 이에이하고 지워지되 요게 마이너스로 지워지나 봐. 그러니까 요런 거는 체크를 해낼 수가 있기도 하죠. 만약에 우리가 문제를 푸는데 좀 필요했다면 아마 b라는 값은 마이너스 이에이다. 이런 말이 가능하겠지. 그래서 b가 마이너스 a에 지워져서 얘가 플러스가 됩니다. 이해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이 부분이 아마 정리가 되면서 얘랑 정리해서 약분되면서 여기가 마이너스 이가 등장한 거예요. 얘가 마이너스 값이었던 거고. 이해하실 수 있어요? 그러면 실제 루트 값은 여기서 등장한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파트가 여기랑 매칭돼 있는 거라고. 물론 여기랑도 정리를 하긴 해야 되겠지만. 이해할 수 있어요? 무슨 뜻인지. 자, 그러면 여기 앞에가 플러스가 근이니 마이너스도 근이다. 그 논리를 쓴 겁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 여기에서 얘가 근이니까 얘가 근일 거다라는 논리를 쓴 거예요. 그래서 분명히 알파가 이 플러스 루트 삼이라면 베타 값은 마이너스 이 더하기 루트 삼이 될 수밖에 없어요. 이 논리를 알고 있다면 바로 쓸 수가 있다는 얘기지. 그러니까 이거를 단순하게 그냥 외우시면 안 된다고요. 중요한 얘기라고요. 이해할 수 있어요? 정리 좀 잘 해놓으시고 수학은 과정대로 흘러가는 학문입니다. 그냥 한 방에 확 하고 외우시면 안 돼요. 그럼 이런 문제 못 푼다고요.
됐어요? 얘기 다 했네. 알파 더하기 베타분의 일 구하라면서요. 알파야 이미 문제에서 주어졌잖아요. 그 다음에 one over 베타를 쓰시면 이렇게 쓰면 되겠네요. 자, 얘를 정리하기 위해서 이 플러스 삼은 건드리지 말고 분모 분자에 뭘 곱해요? 분모 분자에다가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루트 삼 이렇게 곱해줄까요? 그랬더니 분모가 얼마 떨어져요? 앞에 거 제곱 마이너스 뒤에 거 제곱. 일 나오네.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루트 삼 나와서 답은 얼마다? 영이다. 이렇게 푸시면 된다는 거지. 어떠세요? 정확하게 이해를 하고 있는 게 중요합니다. 기출문제예요. 기출문제라고요. 잘 정리하시고 왜 이게 이렇게 됐는지 이해를 하시면서 나중에 문제 푸실 때 잘 이용해 먹으실 바랍니다. 자, 오늘 수고 많으셨어요. 오늘 여기까지 쌤이 켤레근 얘기 쫙 정리 한번 해드렸는데 앞으로 놓치지 않게끔 정리 잘 하시고, 알겠죠? 다음 시간에 또 만나겠습니다. See you again.